콜드브루 좋아하는데 매번 카페에 가서 사 마시기 부담스럽지 않으셨어요? 집에서 실패 없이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 간단한 재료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정확한 비율과 추출 시간으로 매번 일정한 맛을 낼 수 있고요. 또 원액을 활용해 아메리카노, 라떼, 크림 콜드브루까지 다양한 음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만의 완벽한 콜드브루를 만들어 볼까요? 거창한 도구 없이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준비물은 커피 원두, 커피를 거를 수 있는 면 보자기, 대용량 유리 보관 용기, 물, 그리고 주걱이 필요합니다. 면 보자기 같은 경우 다이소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소자, 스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그것보다 큰 사이즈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 사이즈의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매우 저렴하죠? 이렇게 간단한 도구만으로 콜드브루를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면 보자기는 사용 전에 삶아 소독하였습니다. 냄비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식초를 한두 스푼 넣었고요. 그럼 오늘 사용하는 비율은 일 대 팔입니다. 즉 커피 일에 물 팔의 비율로 만듭니다. 저는 백오십 그램의 원두를 사용할 예정이기에 곱하기 팔 하면 물은 천이백 밀리리터가 필요합니다. 예가체프 원두로 사용을 할 예정인데요. 그 이유는 과일향이 강하기에 콜드브루를 커피로 만들면 매우 맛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백오십 그램의 원두를 사용할 건데요. 홀빈 원두의 경우 믹서기에 갈게 되면 적당히 굵은 입자로 갈리기 때문에 믹서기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원두를 주문할 때부터 분쇄된 원두를 그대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원두 분쇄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핸드드립이나 머신용 분쇄도를 그대로 쓰게 되면 추출이 너무 강해져 쓴맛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커피 메이커 분쇄도와 비슷하거나 살짝 더 굵은 정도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저는 쿠팡에서 원두 분쇄 옵션 중 커피 메이커를 선택할 수 있어서 이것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보시면 커피 메이커 분쇄도 백오십 그램으로 저는 만들 거고요. 소독한 면 보자기를 사용할 거고요. 자, 이제 원두를 면 보자기에 담겠습니다. 보자기를 병 입구에 잘 거치를 합니다. 이제 물을 붓겠습니다. 저는 커피 무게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물 삼백 밀리리터를 먼저 붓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걱으로 부드럽게 저어서 덩어리 없는지 확인한 뒤 나머지 물도 채우겠습니다. 보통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추출하는데 냉장고에 넣고 열두 시간이 되었을 때 맛을 봐서 맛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열여섯 시간까지 냉장고에 둡니다. 이제 열두 시간이 지나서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뭐 맛이 너무 궁금하네요. 음, 커피의 그 플로럴 향이 엄청, 엄청나요. 원액 대비 물의 양은 원액 백 밀리리터로 했을 때 물의 양은 백 밀리리터에서 백오십 밀리리터로 넣어주시면 가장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얼음을 가득 채웠고요. 저는 물을 백오십 밀리리터로 하겠습니다. 지금 원액을 이미 따라 놨고요. 백 밀리리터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아까 원액을 먹었을 때는 그 약간 되게 강했거든요. 신맛도 너무 많이 올라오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먹으니까 커피 향이 일단 너무 좋고요. 끝맛에 그 플로럴 향이 확 올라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카페에서 마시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요.
일단 잔에 얼음을 가득 넣어줬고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원액 백 밀리리터에 물 백오십 밀리리터로 진행을 하였는데, 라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더 깊은 맛을 느끼고 싶어서 원액 백 밀리리터에 우유 백 밀리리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액 백 밀리리터 붓겠습니다. 색깔부터 너무 예쁘네요. 한번 마셔볼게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이게 집에서 먹는 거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커피의 그 고소함과 초콜릿 향도 나면서 너무 깊은 맛이 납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네요. 돈 안 들이고 손쉽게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 집에서 만드는 콜드브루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